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아이패드 프로 십일 인치와 맥북 에어 십삼 인치를 비교하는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먼저 두 제품의 가격이 같은 점에서 놀라셨을 텐데요. 이유가 무엇인지 상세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모델 기준으로 아이패드 프로는 기본 가격이 약 백팔십만 원부터 시작합니다. 와이파이 모델을 선택하고 애플 펜슬을 구매하고 매직 키보드와 애플 케어를 제외한 가격이 약 이백만 원입니다. Cellular 모델을 선택할 경우에는 약 이백삼십만 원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습니다. 맥북 에어 십삼 인치 m3 모델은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에스에스디, 십 코어 지피유, 십육 기가바이트 통합 메모리 옵션 장착한 가격이 이백십사만 원입니다. 이렇게 보면 오히려 아이패드 프로보다 십칠만 원 저렴한 맥북 에어를 구매하는 것이 더 합리적인 의견이 설득력을 얻고 있습니다. 아이패드 프로 십일 인치는 애플의 최신 프로세서인 M4 칩을 장착해 보다 빠르고 우수한 성능을 보여줍니다. 디자인에는 후면 카메라가 본체 컬러에 맞춰서 세련되고 깔끔한 느낌을 줍니다. 특히 스페이스 블랙 색상은 정갈하고 고급스러운 매력을 더합니다. 애플에서 최초로 슬림한 두께를 구현한 제품은 아이패드입니다. 덕분에 휴대성이 크게 향상되어 가방에 아이패드 들고 다니는 저로서는 부담이 많이 줄였습니다. 아이패드가 슬림해진 이유는 미니 OLED 디스플레이를 장착했기 때문입니다. 아이패드 프로는 애플 펜슬 프로가 필수입니다. 엄지손가락으로 애플 펜슬 프로를 꽉 쥐면 누르는 느낌이 들고요. 마우스처럼 스크롤과 클릭 기능 사용이 가능합니다. 애플 펜슬 프로를 사용하면 다양한 브러쉬 기능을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필기 체험도 편리해져서 예를 들어 엘지 트윈스의 이 년 연속 한국 시리즈 우승을 기원하며 필기를 할 때도 굵기와 볼드 기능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아이패드 프로에 사용할 수 있는 매직 키보드도 있습니다. 가격이 오십사만 원으로 아무나 구매하기에는 쉽지 않습니다. 키보드는 작지만 꼭 필요한 버튼들로 구성되어 있어서 타이핑이 편리합니다. 엘지 트윈스 한국 시리즈 우승 가자라는 문구를 타이핑하는 것도 수월합니다. 맥북 에어 m3 십삼 인치는 이천이십이 년에 새로운 디자인으로 개편된 이후에 꾸준한 인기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애플 로고가 들어가 있어서 고급스럽고 프리미엄 디자인을 자랑합니다. 자석처럼 붙였다가 뗄 수 있는 충전 단자가 다시 부활한 것도 반가운 변화죠. 십삼 인치 화면은 십일 인치에서 느꼈던 답답함을 시원하게 해소하고 비교적 휴대성이 뛰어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아이패드 프로 십일 인치의 경우에는 화면이 작지만 인터넷 서핑에는 큰 문제가 없습니다. 하지만 십일 인치 화면으로 영상 편집을 하는 것은 답답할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파이널 컷 프로의 아이패드 버전에서는 우측 하단에 다이얼 기능이 있어서 영상 편집이 보다 편리해졌습니다.
반면 십삼 인치 맥북 에어에서는 파이널 컷 프로로 영상 편집이 부드럽고 수월합니다. 전문적인 영상 편집을 위해서는 십삼 인치 화면이 더 편리합니다. 제가 파이널 컷 프로를 적극 추천하는 이유는 초기 비용이 사십만 원으로 비싸지만 육 개월 이상 사용하면 어도비 프리미어 프로보다 훨씬 저렴해지기 때문입니다. 파이널 컷 프로의 직관적인 유아이는 편집을 쉽게 만들어주며 이 점이 수많은 영상 편집 전문가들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맥북 에어 m3 십삼 인치와 아이패드 프로 십일 인치를 비교해보면서 아이패드 프로가 이제 노트북급으로 진화하고 있다는 점을 느꼈습니다. 이제는 아이패드를 살지 노트북을 살지 진지하게 고민을 해야 하는 상황이 온 것 같습니다. 문서 편집이나 그림 작업을 주로 하시는 분들께는 십삼 인치 아이패드 프로를, 간편하게 인터넷 검색을 하거나 영상 콘텐츠를 주로 시청하는 분들께는 아이패드 프로를 추천합니다. 노트북의 다양한 기능을 선호하는 분들께는 맥북 에어를 추천해드립니다. 아이패드와 노트북 선택에 대한 고민이 이번 영상을 통해서 해결되었기를 바랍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